그러니까 오늘은 <clears throat> 후기인가, 후기랜데 점토인가 액체괴물을 한번 후기를 해볼 겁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섞을 것도 있고요. 섞을 것은 이 섞을 거고요. 통해 이렇게 지어, 이게 뻣뻣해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좋아요. 보세요. 자, 흘러내립니다. 이렇게 흘러내리고요. 만질 때도 안 묻습니다. 전혀. 이게 만약에 여기 이렇게 섰으면 하나도 안 묻어요. 왜냐면 물감 넣고 물감 섞은 다음에 <clears throat> 물감물에다가 이 아이클레이인가 이지클레이를 넣어서 섞으면 기포가 많이 생겨요. 그때 또 이렇게 섞어주면 그냥 뭉쳐서 됩니다. 그리고 연하게 할 거면 물감을 거기 섞은 중에 섞었어요. 저는 섞었습니다. 물감을 이렇게 짜주시고 섞습니다. 이렇게 돼요. 초록색 아니어도 됩니다. 출처는 모르겠고요. 그냥 이거 점토입니다. 이거 원래 점토인데 이거 물풀 딱풀 없이 만드는 액체괴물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 점토입니다. 점토나 아니면 액체괴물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테이프도 잘 떠져요. 이렇게 쭉 펴서 해서 하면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몰도도 잘 떠집니다. 이렇게 떠지죠. 이렇게 영어도 잘 나오고. 그리고 이번엔 할 게 없네요. 그냥 일단 제가 이 좋은 점을 알려드리자면 섞을 때 이게 막 물이 생기잖아요. 여기다가 뭐 넣냐면 베이킹소다도 넣습니다. 이게 많이 이렇게 묻고 많이 <clears throat> 흘러내리는 거 싫잖아요. 그래서 베이킹소다를 이거 이 정도 이거를 이렇게 털어서 넣는데 이게 두 번 정도 했습니다. 근데 잘 됐더라고요.
이게 물풀 없이 딱풀, 물풀 딱풀 없이 만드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효율적이죠? 탱글탱글해요. 그리고 게다가 여기다 이렇게 놓고 하자면 일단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시고 흘러내립니다. 딱 동그라미에요. 딱 이게 동그라미고 여기다 놓았을 때 이렇게 퍼져요. 화면상으로 안 보이나 봐요. 이렇게 탱글탱글하고요. 이렇게 흘러내리고 바로 이렇게 탱글탱글. 탄력도 있습니다. 탄력, 탄력성, 탄련성. 이렇게 해서 이게 봐보세요. 이렇게 고무가 표현할 수가 없네 지금. 이렇게 탄력성이 좋습니다. 이렇게 풍선도 부러지긴 하는데 잘 안 부러져요. 안 부러질 때도 있고 부러질 때도 있는데 이번에는 안 부러졌네요. 아쉽게도. 네, 베이킹소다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 물이 생기고 그 느낌, 가루가 그 느낌 자체가 느낌이 이상해요. 그래서 이 느낌으로 해야 딱 좋은데 잘 섞어주세요. 일단 이렇게 소리가 잘 안 들려. 네. 화면을 밝게 하고 싶은 건 죄송합니다. 이거 거치게, 이게 거치대고요. 이렇게 빛납니다. 광이 나요. 이렇게. 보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사탕 껍질도 물좀 떠줍니다. 이렇게 쭉 해놓고 당연히 떠지겠죠. 이렇게 됩니다. 잘 흘러내리는 겁니다. 이게 잘 이렇게 동그랗게 일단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흘러내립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세로로. 이렇게 흘러내리죠?
<clears throat> 이거는 이지클레이, 아이클레이, 아이폼 안 되고요. 아이클레이랑 이지클레이랑 그리고 클레이클레이는 됩니다. 아이폼 클레이는 안 되고 그냥 아이클레이 비슷한 차력 점수는 되고요. 아이폼 클레이는 안 됩니다. 왜냐면 아이폼 볼이 있어서 만들 때 촉감이 좀 아주 이상합니다. 아이클레이를 녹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폼 볼을 녹이면 그 스티로폼 있죠. 스티로폼이 아이폼 볼입니다. 아마도 스티로폼이랑 그 아이클레이랑 섞어서 만든 겁니다. 아이폼 클레이가 이렇게 아이클레이, 이지클레이, 보노보노 클레이 될 겁니다. 보노보노가 아니라 어쨌든 클레이는 잘 될 겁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바이. 잠시만요. 제가 신기한 거 알려드릴게요. 아이스마카롱님이 막 할 때 막 이렇게 닫았으면 뚜껑 열 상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뚜껑이 이렇게 열어져 있으면 뚜껑 한번 닫아볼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바이.